일단 콩고물이 맛있는 거.
응. 그래? 할머니는
그리고 소금을.
꽤나 맛있는 것 같은데?
할머니도 이거 빨리 만들어야죠.
응, 알겠습니다. 자,
할머니 잠깐만요.
음,
한 손을 빼서 할머니가 이걸 잠시만 해주면 안 되나요?
음, 어떻게 해야 음,
왜냐면요. 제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나요. 내가 이 모양을 만들어서 그쪽 위 토핑을 하나씩 올려주는 것도 좋지 않아?
좋아요.
그래서 제가
토핑은 뭘 올려줄 거예요?
토핑을 가져올게요.
토핑으로? 음,
이거 꾸미는 거 어때?
그거는
아, 그럼 깨소금은 어때?
깨소금 좋네요. 고물 위에다 깨소금을 토핑을 올리면 돼.
깨소금 어디 있어요?
깨소금요? 여기 있어요. 자, 어디다 놓을까요?
깨소금.
자, 어디다 놓을까요? <laughs>
할머니, 깨소금은 내 손에, 내가 깨소금을.
응, 응. 자, 토핑으로 올려서. 와, 맛있겠다. 이제 거의 다 만들었는데 마무리할까? 마무리하고 이제 먹어볼까?
헐, 다 먹었다.
할아버지 것도 좀 만들어 놓고.
할머니, 잠깐만, 다 만든, 다른 곳, 다 만들면, 다 만든 어딘가에 옮기자.
응? 응.
다 만든 거.
일단 먹고. <laughs> 일단 먹어보고 기자 백에는.
그럼,
응.
친구들한테 줄 게 하나도 없잖아.
없어. <laughs> 친구들한테 줄 게 없어. 친구들한테는 방앗간 아줌마 이제 맛있게 해가지고 부탁을 해가지고 그래 주자.
헐, 엄마 저거 들고 온다.
그거 뭐야? <laughs> 그거는 백이나. 그건 너무 안 돼.
왜?
그거는 생살이라서 검은 살이네.
응?
이거는 생거라서 삶아가지고 깨소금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생거는 먹으면 배가 아파.
네.
이제 그만하고 먹자. 먹고 친구들한테 주고 싶은 거는 방앗간 아줌마한테 부탁해서 맛있게 쑥떡을 만들어서 그래 친구들한테 선물 주자.
아니.
병인이 생일날에.
아. 네.
좋겠지?
네.
응.
생일날에 내가 어린이집에 가져와서 그걸로 생일 파티 하는 거.
그렇지, 좋지.
할머니, 이거 예쁘니까 이건 선생님도 줘야 되니까 선생님도 먹게 주자.
응. 응, 응,
예쁜 건 이거 다이아몬드 모양 같으니까 이거 최소연 선생님한테 줘야죠.
응. 그럴까? 여기다 놓으세요.
최소연 선생님한테 줄 거.
응, 응.
이건 최소연 선생님.
엄마는 안 드려도 돼?
이건 최소연 선생님한테 줄 거.
응,
이거는 유혜진 이거는 최혜경 선생님한테 줄 거.
응.
어때?
엄마, 좋아. 엄마는?
그건 놔두놔 일단 어린이집 챙기고 있는데.
엄마는
응.
작은 걸 좋아하니까 이거 작은 거.
어. 또 누구 주고 싶은 사람 없어?
보자. 최소연 선생님. 하나씩 더 주는 건 어때?
하나씩 더 주는 것보다 다른 선생님한테 드릴 건 없어? 원장님이라든지, 응,
아, 원장님! 원장님한테 줄 거 하나 골라놨었는데, 이거야.
드릴 거. 응. 원장님한테 드릴 거, 드릴 거.
원장님한테 줄 거. 드릴 거.
어른한테, 선생님한테는 항상 준다 하는 게 아니라 드린다 해야 돼?
네.
음,
이것도 조금 콩국물이 묻히가.
응, 그래.
아, 근데 콩국물이. 이거 이렇게 만들자.
응. 친구들한테 인사하자. 친구들아, 보자.
할머니 깨소금 좀 줘보세요.
어디다가.
영상 융성 끝!
<laughs>